교수님이 그런 말씀 하셨어요. 정인 씨를 생각을 해보면 너무 바쁘대요. 이 많은 사람 속에서 정인 씨를 지키세요. 정말 마음에 와 닿았거든요. 근데 교수님은 그걸 기억을 못 하더라고요.
사실 제가 얘기한 이 창업국가가 우리나라가 이렇게 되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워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경영국가입니다. 창업 안 해도 괜찮아요. 근데 여러분들이 하시는 일을 제발 경영하세요. 사실 월 천만 원 정도를 버는 소상공인만 해도요, 실제 오 퍼센트밖에 안 돼요. 경영을 모르고 하니까 그래요. 제 비전은 뭐냐면요, 이천삼십 년까지 꾸준하게 나오는 수익을 만들어내는 일만 명입니다. 합치면 얼마인 줄 아세요? 월 천억입니다. 일 년이면 어때요? 일조입니다. 대한민국 경제 바뀔 수 있습니다.
온글 전자책 클래스를 운영하고 있는 온글 코치 이지현입니다. 저는 열심히 일하고 공부해서 성공을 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바라는 그런 결과가 나타나지 않았는데요. 제가 실패한 이야기를 전자책으로 쓰게 되었습니다. 전자책은 누구나 가장 쉽고 빠르게 나의 사업을 온라인에서 알릴 수 있는 최적의 도구입니다. 하지만 처음부터 전자책 출간까지 하기에는 어려운 점이 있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래서 저는 그 첫걸음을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백삼십팔 기 온글 코치 이지연입니다. 자신의 이야기와 사업을 온라인에서 알리고 싶은 분들을 위해서 전자책 출간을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고객이 가장 어려웠는데요. 프로 과정을 통해서 제가 만나야 할 고객이 누군지 확실하게 알게 되고 또 다가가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감사 메신저 김성신입니다. 저는 삼공사공 맘들의 가정 솔루션과 가화만사성 감사일기를 소개할까 합니다. 코로나 때 집에서 아이들을 보면서 감사일기를 쓰게 됩니다. 나 막내 학교에서 아이가 가르쳐주지도 않았는데 감사일기를 정말 잘 써서 담임 선생님의 블로그에 올리고 싶다고 전화가 옵니다. 아이들도 변하고 조선남자 남편도 변화가 오게 됩니다. 가화만사성이라는 글자가 제 머릿속에 꼽히게 됩니다. 가정에서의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 이상 엄마는 밖에 나가서 일을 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너무나도 뼈저리게 느끼고 엄마들에게 도움을 주고자 할 때쯤 김형환 교수님을 만나고 제가 평생 하고자 하는 일이 되었습니다.
백이십일 기 김성신입니다. 일과 삶의 균형을 맞추기를 원하는 삼공사공 엄마들의 가정 솔루션 가화만사성 감사일기를 엄마들과 나누려고 이 사업을 시작했습니다. 저의 사업에 있어서 자신감도 없고 사람들에게 어떻게 어필을 하고 진행을 해야 될지 좀 막막한 부분이 있었는데 프로 과정을 하면서 좀 더 사업이 확실해지고 해볼만 하겠다, 평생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원종순입니다. 저는 한국 영리더십 센터의 대표를 하고 있고요. 유치원 원장으로서 한 삼십 년 매일매일 행복하게 지내온 경륜을 가지고 있어요. 진정한 성공이란 무엇이냐 이렇게 물었을 때 매일매일 웃을 수 있고 내가 태어났을 때보다 조금이라도 살기 좋은 세상을 만든다면 그것이 진정한 성공 아니겠는가. 랄프 왈도 에머슨이 그렇게 말했어요. 저는 거기에 적극 공감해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 그리고 우리나라의 이 유아들이 진정한 성공을 이루어갈 수 있도록 우리가 무엇을 해줄 수 있겠는가. 유아 수가 원천적으로 감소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 성공적으로 남아서 좀 더 창의적인 교육으로 이렇게 행복한 리더들을 길러낼 것인가 하는 것을 연구를 해야 되겠다. 원종순입니다. 유아교육 경영을 컨설팅하는 일을 합니다. 제 주요 고객은 유아교육기관의 원장, 예비원장, 학부모 관련된 유아들이 되겠습니다. 허들 두 글자예요. 허들을 넘을 때 포기하게 되거나 그런 경우도 있는데 저의 허들이 무엇인지 또 그 허들을 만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 과정을 통해서 확실하게 알았어요. 저의 미래를 기대해 주세요.
나다움 인사이드 디자인의 변경선입니다. 스스로가 인생의 주인공이 되어 내면을 디자인하고 성장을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저는 패션 디자인과 파티 플래너로서 외적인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일을 해왔는데 고객들에게 멋진 옷과 세련된 인테리어, 훌륭한 비주얼의 파티 서비스를 제공하며 기쁨과 만족을 주었지만 제 내면은 공허해졌습니다. 삶의 의미를 찾아 스스로 질문하고 독서를 이어나갔습니다. 인문학, 철학, 과학, 소설, 에세이 등을 읽으면서 제 인생과 융복합된 독서로 인해서 많은 성장을 하였다고 스스로 느끼고 있고요. 백삼십육 기 변경선입니다. 나다움과 성장을 원하는 삼공사공 여성들의 내면의 성장을 돕는 일 인 기업을 하고 있습니다. 고민하지 말고 실행하라. 아무 일도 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일어나지 않는다. 좀 뻔한 소리 같지만 제가 그 짧은 기간이지만 굉장히 많은 성장을 했다고 느끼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내 인생 바꾸기 연구소로 일을 하고 있고 청와대 민정수석 이런 고위직에 되는 게 꿈이었어요. 팔 개월 동안 한 시간만 자면서 외무고시에 몰입을 합니다. 시원하게 말아먹었죠. 코로나 때 코를 다쳐요. 냄새를 못 맡는 사고가 납니다. 온라인 쇼핑몰 하다가 동업자한테 사기랑 배신을 두들겨 맞고 그렇게 살다가 내 사업을 하고 싶다. 옷은요, 제가 직접 만들어 보면서 무기력증, 우울증을 극복할 수 있었고 코디를 제가 다섯 명 정도 해줬거든요. 제가 하나하나씩 가르쳐나는 사람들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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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기 시작을 해요. 그러면서 나의 자존심과 자존감은 한층 높아져만 갔어요. 그렇게 해서 저는 무기력증과 우울증을 재발하지 않겠노라고 미친 각오를 다지면서 세 가지 상품을 소개해드리고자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정의훈이고요. 삼공사공 직장인 전문직 종사자 육아맘을 돕고 있습니다. 무기력증과 우울증을 극복하고 싶은 이들에게 더 나은 삶과 모습으로 탈바꿈할 수 있게 이끌어 드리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나만의 색깔과 아이덴티티, 이상향을 잃어버리는 건 굉장히 크나큰 비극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 비극을 더 이상 빚어내고 싶지 않으신 분들은 꼭 일 인 기업을 들으셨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너무 잘 오셨습니다. 신상희라고 합니다. 나이로 치면 그렇게 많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짧은 시간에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애를 안 낳아봤는데 아니야, 이런 질문을 수없이 받으면서 빠른 결혼과 출산과 육아를 제 스스로 선택하게 됩니다. 단칸방에서 다시 시작하는 생활도 해봤고요. 온 가족을 다 이끌고 태국까지 갔다 오기도 하고 결과는 남았지만 붙잡아 두고 싶은 제 모습 많지는 않더라고요. 이 안에서는 주로 목표 설정과 자기 경영, 시간 관리, 내가 어떤 길로 나아가야지 현명한 워킹맘이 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일 인 기업 백삼십칠 기 신상희라고 합니다. 생각대로 아카데미라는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주로 삼공오공 워킹맘이시고요. 본인이 어떤 삶을 살고 또 어떻게 목표를 설정하고 시간 관리를 하고 더 나아가서는 여러 가지 생활면에 있어서 목표와 추구하는 바를 이루기 위해서 저의 많은 프로그램들을 실행하면서 함께 하기 위함입니다. 가장 진실되게 저에게 코칭을 해주신 분입니다. 사실 누군가가 다른 사람을 코칭해준다는 것은 그 사람의 어떤 인생을 책임지기 위함은 아니잖아요. 저는 김형환 교수님을 만나고 나서 제가 하루하루 무엇을 어떻게 왜 해야 하는지 제 자신을 돌아볼 수 있는 아주 큰 계기가 됐습니다.
중년 마음학교를 운영하고 있는 이정인 대표입니다. 스물두 살에 신랑과 결혼을 했어요. 신랑은 직장 생활하는 그게 잘 안 되는 사람이고 하는 사업마다 다 망해먹더라고요. 나도 일을 해야겠다. 텔레마케팅이었는데 어떤 분께서 엄청 화를 내시면서 아내가 애를 낳다 죽었는데 무슨 소리냐고 전화를 끊으면서 아, 이 사람이 혼자 아이를 키울 수 있을까? 저희 아이들을 키우면서 정리했던 내용을 편지를 써가지고 한 봉지에 사탕과 함께 보내드렸어요. 그렇게 이 년이 흘렀을 때 그분은 저에게 브이브이브이아이피가 돼주셨던 것 같아요. 내가 어떤 일을 하던지 간에 가장 중요한 거는 마음이고 마음의 소통이 이루어지는 그 진심이 굉장히 중요하다. 백삼십칠 기를 수료한 이정인입니다. 저의 컨텐츠는 중년 마음학교이고요. 두 번째 인생을 사는 사람들에게 마음 소통하는 법을 도와서 관계의 확장과 행복한 나로 잘 살아갈 수 있는 인생의 주인공을 만들어 드리는 아주 좋은 프로그램입니다. 일 인 기업을 제가 해보니까 현재 일을 잘하고 있는 사람도 한 번쯤은 점검하는 차원에서도 그렇고요. 일 인 기업을 해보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대한민국의 좋은 경영의 문화를 만들면 참 좋을 것 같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부모 마음성장연구소 이창희입니다. 사춘기는 자신의 정체감을 찾아가는 시기입니다. 일상생활에서도 심리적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부모님에게나 주변 사람들한테 얘기하지 못하고 혼자 고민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고요. 부모님들은 자녀를 사랑함에도 불구하고 자녀가 이렇게 힘들어하는 줄을 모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얘기를 들어주고 공감해 주는 것만으로도 자신의 문제를 잘 해결해가고 어려움을 헤쳐가는 모습을 많이 보아왔습니다. 부모님들이 소통하고 공감할 수만 있다면 자녀들의 어려움도 헤쳐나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부모 마음 성장연구소 이창임입니다. 저의 고객은 사춘기 자녀를 둔 부모님입니다. 기업가 정신인 것 같습니다. 되게 거창하게 생각했는데요. 자기 관리가 일단 되어야 되는 거더라고요. 그리고 일을 함에 있어서 오늘은 어떤 일을 해야 되고 정리를 하면서 하루하루를 조금 더 알차게 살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백삼십칠 기 내면의 빛 장서우입니다. 우리의 취향과 관심사가 계속 세월이 흐르면서 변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많은 것들이 변했는데 사람의 마음에 대해서만큼은 항상 관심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타인의 심리가 궁금해서이기도 하지만 저 자신을 좀 더 이해하고 싶어서였습니다. 누구나 자신만의 상처나 결핍이 있는데요. 그런 것들을 외면하고 부정하기보다는 오히려 이렇게 마주보고 수용하는 과정을 통해서 좀 더 성장하고 단단해지고 아름다워지는 것 같습니다. 과거에 제가 이렇게 극복을 해왔듯이 내적인 갈등이나 결핍을 가지고 있는 분들이 진정으로 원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돕는 일을 하고 싶습니다. 백삼십칠 기 장서우입니다. 자신의 잠재성을 발견하고 내면의 빛을 일깨워서 세상을 밝히는 그런 분들을 돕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오셨습니다라는 인사말입니다. 잘 오셨습니다라는 인사를 제가 해본 기억이 없는 것 같은데 수업을 들으면서 이런 인사법을 배워서 좀 더 고객을 초대하는 그런 태도를 배웠던 것 같습니다.
만약에 철학이 없으면 씨앗을 뿌리지 않고 열매를 구하는 것과 같습니다. 씨앗을 안 뿌리고 계속 일을 할 수는 있어요. 남의 땅에서. 수확을 거두어야 될 때 나는 열매가 없잖아요. 둘 중에 하나예요. 돈 주고 사거나 가서 일해주거나. 우리 일 인 기업에서는 소작농이라고 얘기합니다. 오늘도 어떤 프리랜서 분이 상담을 하고 가셨는데 <laughs> 문제는 너무 프리하다는 거예요. 바빠서 시작했는데 일을 줘야 바빠지는 거예요. 근데 그 사람이 일을 안 준 게 내 탓이라고 생각하고 우울증에 사로잡혀서 있는 거예요. 이분이 나와야 돼요. 씨앗을 뿌려야 돼요. 내 땅에.